4번을 보겠습니다. 소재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과학의 기여도. 지속 가능성 소재는 우리 앞에서도 한번 지금 등장했죠. 그리고 정말 자주 등장하는 모의고사 소재 중에 하나가 지속 가능성이야. 이 지속 가능성, sustainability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말의 속뜻은, 그죠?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은 상태에서 경제 발전 혹은 과학 발전을 이루는 것, 이게 지속 가능한 환경이죠. 그래서 이 글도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보면은 unquestioned assumption, 의심할 여지 없는 가정이 있어요. That 동격의 that이죠. 앞에 있는 assumption과 동격을 이룹니다. 어디까지? 그죠? 동사 앞까지겠죠. 여기까지. 동사는 derives from. 우선 어떠한 가정이냐? Any and all scientific knowledge and associated technology가 다 주어야. 동격의 that절의 주어. 그래서 어떠한 모든 과학적인 지식과 관련된 그러한 기술은요, 기여한다. 무엇에요? 지속 가능성에. 그래서 이 과학이 환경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거죠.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죠. 그러한 의심할 여지 없는 가정은 derives from 해서 비롯됩니다. 어디 어디에서 비롯되다. 어떠한 믿음에서 비롯되냐? 어떠한 생각에서 비롯된 거야? Faith, 신념인데 어떠한 신념, 그죠? In the 전명구 괄호 묶을게요. 중요성이야. 무엇에 대한 중요성? 객관적 지식의 중요성. 뭐를 위해서? Global problem을 solving. 이 global problem 하면은 지구 문제야. 이 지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이 객관적인 지식의 중요성이라는 믿음에서 비롯한다는 거죠. 결국 이 과학과 관련 기술이 지구 문제를 해결해주는 어떤 객관적 지식을 우리한테 제공해 줄 거라는 믿음이 우리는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과학적 지식과 그 관련 기술이 당연히 지속 가능성에 기여한다라는 우리는 그러한 가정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은요, 힘을 얻어, obtain power, 그리고 become the priest of our era. Priest 하면은 성직자잖아. 우리 시대의 성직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뭐 하게 된다라는 거야. 과학을 좀 우러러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수준만큼이야. To the extent that 하면 이 that은 앞에 있는 extent를 꾸며주는, 그죠? 이게 정도잖아. that 이하의 정도, 관계부사라고, 관계부사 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제공하는 만큼 they는 아, 그거 그들이 아니 그것들이 아니라 그들이겠다. 과학자들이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제공합니다. 무엇을요? Special form, 특별한 형태를 제공해. 지식의 형태야. 어떠한 지식의 형태냐? 다시 한번 주관대가 knowledge 꾸며주죠. That can be used to do 해서 be used to do. 이용될 수 있는 뭐 하기 위해서? Such wonderful things에서 그러한 아주 wonderful 놀라운 일을 하기 위해서 이용될 수 있는 그러한 특별한 지식을 제공하는 만큼 우리 시대에 뭐야? 성직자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신뢰한다라는 뜻인 것 같아. 여기서 말하는 such wonderful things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뭐, 그렇지. 지구 문제 해결하는데 우리에게 객관적 지식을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 과학자들을 성직자만큼의 대단한 어떤 일을 한다라고 본다는 거죠. 그만큼 과학자들도 힘이 있고요. 그리고 내용 계속됩니다. We often consider that. 우리는 여기서 consider 다음에 that은 명사 접속사 that이 아니야. consider가 5형식으로 나왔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로 들어갑니다. that은 말 그대로 앞에 있는 요거야. 요걸 우리 that으로 받아볼게. 그런 엄청난 일을 하는 것을, 그 점을 뭐로 본다? The final test of scientific knowledge. 과학 지식에 대한 최종 시험으로 여긴대. 과학 지식에 대한 최종 시험이 뭘까라고 했을 때 세미콜론 나오면서 다시 한번 설명 들어가죠. We can do things. 우리는 어떠한 것을 하는데 뭐를 가지고 하냐? With its result. 과학 지식의 결과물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데 뭐와 같은 결과물이냐? Such as applying it to reverse the decline. 여기서 it은 다시 한번 과학 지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과학 지식을 적용하는데 어디에다 적용? 그치, to reverse. 되돌리기 위해서. 뭐에 대한 감소냐? Endangered PP 형태 뒤에는 명사 꾸며주죠. 보통 endangered 하면은 멸종 위기에 처한이라는 형용사 뜻으로 그냥 굳어진 거야. 멸종 위기에 처한. 그래서 멸종 위기에 처한 종의 감소를 되돌리기 위해 과학 지식을 적용하는 것 같은 그런 일을 할 수가 있대. 과학 지식은 이러한 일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엄청나게 놀라운 일을 실제로 할 수 있대.
그래서 그 점을 뭐로 여긴다? 그 점을 that을 the final test, 과학 지식의 최종 시험으로 여긴다. 문제 해결에 대한 기여를 할 수 있냐? 이게 바로 과학 지식이냐 아니냐? 이것을 기여를 하냐 안 하냐로 판단한다는 거죠. 과학 지식이 이 환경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냐 없냐로 판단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까지만 읽었어는 우리가 과학이 우리에게 객관적인 지식을 제공해서 뭔가 엄청나게 이 환경을 위해 좋은 일들을 한다라고 여길 수 있죠. 근데 4번부터 내용이 바뀌어요. Regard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점과는 상관없이 내용 바뀌면서 여기서부터는 역접 연결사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내용이 바뀌어요. We know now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알아야 됩니다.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여기까지 명사의 접속사 that일 거고 linear view 해서 나오죠. linear 하면은 직선을 하는 뜻이야. 근데 여기서는 직접적인으로 해석하고 있어. 직접적인 입장, 관점. 뭐의 그 직접적인 관점이냐? Relation between science and social outcomes에서 누구 사이에? 과학과 사회적인 어떤 그러한 결과, 과학과 사회적 결과 사이에 관계의 직접적인 입장에는 뭐가 있다? 흠이 있다라고 아예 얘기해버렸어. 과학과 사회적인 결과는 말 그대로 이 사회에 기여를 하냐 하냐의 문제인데 그 둘의 관계에 직접적인 관계에는 흠이 있다, 문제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뭔가 좀 오류가 있는 부분이 있어. 흠이 있는 부분이 있어 해서 어떠한 부분에 흠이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 부분이 바로 이 주제와 연관된 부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다음 문장 읽어보면 주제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과학이라는 것은 allow 오형식이죠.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하도록 해. 우리가 뭔가 일하게 해. 과학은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게 뭔가 하도록 해. 그러나 we can assess, 평가할 수 있어. 지속 가능성에 대한 그 과학의 기여죠. 과학이 진짜 지속 가능성에 기여를 하냐 안 하냐를 우리는 평가할 수 있는데 only by 뭐만 뭐를 함으로써 이게 평가가 가능하냐. incorporating 하면은 포함시키다라는 뜻이죠.
포함시켜야 돼. 더 광범위한 맥락적이고 사회 생태적인 문제를 포함시킴으로써 이 지속 가능성에 대한 기여의 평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 같아요. 단순히 그냥 평가하면 안 되고 뭐를 평가하는데 집어넣어야 돼, 포함시켜야 되느냐? 맥락적이고 또 사회 행태적인, 사회 생태학적인 그러한 문제, 그렇죠? 그러한 문제를 포함을 시켜야만 여기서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과학의 기여를 뭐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포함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문장이 무슨 얘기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앞에서 멸종위기에 처한 그러한 종을 누가? 과학이 그 종을 개체수 감소를 다시 되돌릴 수 있다라고 해보자. 과학이 그런 일을 했어. 과학이 어떠한 기술을 만들어내서 그런 일을 했다라고 했었을 때 우리가 생각했을 땐 잘했다라고만 볼 수 있죠. 멸종위기에 처한 종을 말 그대로 개체수를 늘렸다면 그거 정말 잘한 일이잖아. 근데 여기서는 맥락적, 사회 생태학적인 question도 포함시켜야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걔네들이 만약에 진짜 멸종위기종이 살아 돌아왔을 때 우리 그 자연에 끼치는 좋은 영향만 있느냐, 좋지 않은 영향은 없을까? 특히나 어떠한 종을 우리가 만약에 멸종위기종을 살렸을 때 걔네들이 만약에 우리의 어떤 시골에 뭐 자연환경을 파괴한다던가 아니면 농작물이나 가축이나 사람한테 피해를 입힌다라고 했었을 때는 마냥 좋은 거는 아니잖아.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그쵸? 그래서 그로 동물종의 보호를 성공했어. 그치만 그로 인한 사회 생태학적인 영향을 고려하지 않으면은 이것 또한 문제가 된다라는 것을 이 글에서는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 think of sustainability, think of A with B죠. A를 B로 생각한데 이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을 이 세상 저 어딘가에서 무언가를 하는 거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When 사실은 we may need to first reassess, 우리가 뭐 할 필요가 있을 때, 재평가할 필요가 있었을 때 무엇을요? 방식인데 어떠한 방식이야? 이러한 방식이죠. 우리가 어떠한 문제를 정하는 방식을 재평가할 때.
그러니까 문제를 재평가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 어떠한 종의 멸종을 막으려고 뭔가 그 과학적인 방법을 해서 그들을 살리려고 막 노력을 했지만 그로 인한 어떤 사회 생태학적인 문제를 처음부터는 생각을 안 한다라는 거지. 그걸 문제로 세팅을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마지막 문장에 이야기하고 있어. 과학을 이용해서 제대로 된 지속 가능한 환경을 달성할 거면 사회 생태학적인 문제를 꼭 과학 지식 안에 거기서 포함을 시켜야 된다. 문제를 우선은 어떠한 게 문제인가를 거기서부터 재평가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 글의 주제입니다. 오케이. 답을 한번 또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선생님 생각으로는 sustainability가 이 글의 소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sustainability, sustainable. 그 과학 얘기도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죠. 그쵸? 과학 얘기도 계속 들어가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 sustainability하고 과학의 얘기가 들어간 부분은 2번, 5번인데 어디 부분이 주제문이었어? 마지막 문장, 앞문장이 주제문이었죠. 우리는 뭐도 포함돼야 된다. 이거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부분. 이게 가장 지금 중요한 핵심이었지. 이게 들어가 있는 주제를 찾으면 몇 번일까요? 그렇지. Social Environment Factor도 integrating 해야 됩니다. Integrating, incorporating 같은 말이죠. 오케이. 그래서 답은 5번이 될 것 같습니다.